15번째 해석학 수업입니다. 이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폴 리쾨르의 현상학적 해석학을 다 마치지 못한 부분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특별히 다루고자 하는 것은 두 부분인데, 하나는 폴 리쾨르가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와 역사의 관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기로 하고, 그 다음에는 해석학에 있어서 미흡한 해석과 과도한 해석, 이 두 가지의 문제를 어떻게 조화를 이룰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를 살펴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상학적 해석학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문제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폴 리쾨르는 이야기와 역사의 문제를 심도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야기라고 할 때 많은 해석가들은 객관적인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위험하다라고 보고 이야기를 일종의 뭐로 보는가 하면 픽션으로 봅니다. 소설로 보기 때문에 거기에는 팩트라고 하는 그런 어떤 객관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를 해야 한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 리쾨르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해석이나 이해의 모든 과정 속에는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이야기를 배제할 수 없는 것이 해석학의 중요한 문제다라고 폴 리쾨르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만이 역사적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역사가 역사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독자가 결국에는 이야기를 구성하고 재배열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라고 할 때 역사에는 두 가지 의미가 들어가 있는데, 하나는 사건 중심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데, 리쾨르는 사건 중심의 역사라고 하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야기 중심의 역사라고 하는 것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자는 대부분의 역사학자들이나 해석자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역사를 이야기할 때 사건 중심의 역사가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폴 리쾨르는 이것도 포함을 하고 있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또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야기 중심의 역사가 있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역사에는 이 두 가지를 고려해야 한다라고 보는데, 하나는 사건 중심의 역사이고 또 하나는 이야기 중심의 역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일종의 이해의 형평성을 맞추려고 하고 조화를 이루고자 하는 그의 의도가 엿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야기라고 할 때 이야기에도 일어난 것이 있고 일어나지 않은 것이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이야기에는 픽션만을 염두에 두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야기 속에는 항상 픽션이 아닌 팩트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것 또한 폴 리쾨르가 이해를 이야기를 할 때 이에게는 이야기가 실제로 일어난 것도 있고 일어나지 않은 것도 픽션의 형태가 들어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결국 일어난 것과 일어나지 않는 것, 사건 중심의 역사와 이야기 중심의 역사를 매개하는 그것은 누가 할 거냐라고 우리에게 묻는데, 그것은 폴 리쾨르에 따르면 다름이 아니라 코기토가 그 일을 하고 있다, 매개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코기토가 결국, 코기토라고 하는 것은 앞 시간에서 이야기를 했지만 자아입니다. 독자 자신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코기토가 줄거리를 구성합니다. 다르게 이야기를 하자면 코기토가 구성된 사건을 구성하고 배열하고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런 점에서 폴 리쾨르는 이런 결론을 내리는데, 역사라고 하는 것은 이야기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결국 이야기로서의 역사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폴 리쾨르는 후설의 현상학을 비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객관적이지 않게 보이기는 해도 이야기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해석 속에는 포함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폴 리쾨르를 통해서 다루고자 하는 것은 해석의 두 가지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석을 할 때에 두 가지 점에 있어서 주의를 해야 한다라고 보는 것인데, 하나는 해석에서는 우리가 미흡한 해석이 있고 과도한 해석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해석을 하거나 이해를 할 때에 염두에 두어야 한다라고 봅니다. 우리가 어떤 해석을 하게 되면 그 해석이 미흡한 경우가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너무 지나친 경우가 있습니다. 과도한 해석이 존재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미흡한 해석은 무엇이고 과도한 해석은 무엇이냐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폴 리쾨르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미흡한 해석은 탈전유성의 극단화를 이야기합니다. 일단 우리가 탈전유성이라고 하는 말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전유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내가 가지고 있는 독자의 입장에서 텍스트를 고려해야 되는데, 탈전유성의 극단화가 되면은 결국 뭘 이야기하는가 하면 텍스트에게만 포커스를 맞춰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상당히 문자 중심주의적인 그런 형태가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지금 현실이라고 하는, 지금 여기라고 하는 현실적인 이해를 무시하고 주장하게 되면 이것은 텍스트가 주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고, 과도한 해석에서는 전유성의 극단화가 되니까 결국은 내가 텍스트를 마음대로 해석을 하고 이해하게 만든다라고 보는 것이죠. 결국은 전유성의 극단화가 되면 일어나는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자의적인 해석, 주관적인 해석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뭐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텍스트의 세계를 고려하지 않고 지금 여기에 현실적 해석자인 자아의 경험만을 고려하게 되면 그것은 텍스트의 주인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고, 텍스트의 세계를 고려하지만 지금 여기에 삶과 정황과 세계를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텍스트의 제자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맹목적이고도 맹신적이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따라서 가능한 의미의 세계라고 보면 그것은 텍스트의 세계의 해석자인 자아를, cogito를 노출을 하면서 동시에 지금 여기에 현실적 지평과 세계를 고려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새로운 가능한 의미의 텍스트 세계가 변증법적, 이 두 가지의 변증법적 긴장에 의해서 새롭게 재구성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리쾨르가 현상학적 해석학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현상학적 해석학을 마지막 결론적으로 나가면서 몇 가지를 좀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우리가 요약을 해보면 현상학적 해석학은 현상에서 의미를 발견하고 그 의미의 중요성을 일깨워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상은 단순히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존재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찾으려고 하게 됩니다. 주어진 것이지만 그러나 거기에서 어떤 의미를 우리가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현상학적 해석학이다라고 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현상 그 자체의 의미를 부여하지만 현상학적 해석학은 그 자체의 의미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있는 인간 세계와 마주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현상을 우리는 현상학적 해석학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후설의 현상학과 리쾨르의 현상학이 서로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극명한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후설의 현상학은 환원주의로 다시 돌아가서 객관적이고 원래 그 자체의 의미로 근접해 보려고 노력하는 그런 형태의 해석학이라고 보면 리쾨르는 이미 우리의 자아가 코기토가 오염되고 부서졌기 때문에 순수한 객관주의적인 해석은 불가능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부터는 우리가 코기토인 독자 자체를 인정하고 시작을 하자라고 주장을 합니다. 결국 이해를 매개하는 수단은 다른 것이 아니라 코기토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리쾨르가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후설의 현상학에서 한 가지 배울 수 있는 것이 에포케인데, 이 에포케 개념은 아무리 강조해도 저는 지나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사회를 보게 되면 현상학적 이 해석학에서 후설의 이 에포케 개념이 가장 절실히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회는 공동체끼리 서로 편가르기를 하고 있고 또 그런데 익숙해 있는 공동체라고 보여집니다. 우리는 합리적인 사회, 합리적인 공동체를 꿈꾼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지역 간의 갈등이라든지 학문이나 학맥, 학교에 의해서 좌우되고 또 우열을 가려내는 그런 우리 사회라고 생각을 해보면 객관적인 그런 이해를 탐구하고 있는 후설의 에포케 현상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린 결코 자유롭지 않은 선입견을 오히려 선호하는 그런 류의 사람인지 모릅니다. 바로 이런 시대에서 에포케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 시대에 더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폴 리쾨르를 통해서 또 우리가 배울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은 폴 리쾨르는 의미를 지향하는 행위를 강조를 했습니다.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자기 검열이 필요합니다. 왜 내가 이런 행동을 해야 되는지 적절하게 자기 자신을 검열하고 비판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위는 무작정 우리가 행동하는 것이 행위가 아니라 그 행위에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왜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해야 되는지 그 의미를 알고 행동으로 옮겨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의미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모르는 것을 학습하는 것이 아니고 행위를 위한 정당성을 위해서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실제로 리쾨르는 평생에 무엇에 관한 의미를 추구를 해왔지만 단순히 인식론적 차원을 추구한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는 의미의 탐구는 자신을 위한 행동의 근거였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행동은 아무런 철학적 성찰이 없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리쾨르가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행동은 실제로 의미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의미 있는 행동을 폴 리쾨르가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굉장히 아주 높은 평가를 그에게 할 수 있는 이야기라고 봅니다. 아무런 의미 없는 행동은 위험할 뿐만 아니고 의미를 창출하지 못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행위는 성찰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행동은 항상 사고의 오래된 사유의 과정을 거쳐서 옮겨야 하는 매우 중요하고도 의미 있는 실천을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 15장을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폴 리쾨르가 존재론적 해석학에 대한 가능성을 독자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듯이 존재론적 해석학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재론적 해석학에서는 한스 게오르그 가다머와 마틴 하이데거라고 하는 두 사람의 해석의 이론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그 두 사람의 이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